내가 장사를 시작했는데 계속 그런 것만 겪으니까 아, 내, 내랑 장사랑 안 맞나? 내가 장사를 못하는가? 오히려 제 자책을 계속 하게 되는 거죠. 코로나 확진자 그 대구에서 허-, 엄청 터졌을 때부터 어 이거 심각한 거구나 하면서 그때 막 사망자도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와, 오셨던 단골분들이 뭐 일주일에 두세 번 오시던 분들도 어느 순간부터 안 오게 되고 오히려 전화 와가지고 지금 가면 안 되겠죠 하면서 근데 배달을 또 시키기에는 너무 싫다 이런 식으로 하시고 이러니까 그런 말 들었을 때 너무 좀 기분이 많이 안 좋았죠. 그리고 시간을 딱 제한 걸어버렸을 때는 이거 장사하지 말라는 뜻인가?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됐고, 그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왕 시작한 거 먹고 살아야 되는데 점심 장사를 준비 또 해봤습니다. 뭐 덮밥 이런 식으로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위치 부분에서 이 근처는 술집 상권이다 보니까 밥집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다 한들 이게 또 홍보하고 이런 기간 부분에 대해서 또 홍보 비용을 또 들여야 되는데 이게 너무 막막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했던 분들은 다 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처음에는 앞전에 뭐 프랜차이즈로 꼬지집을 장사했습니다. 제일 처음에 오픈했을 때 이 같은 자리에서 꼬지집을 장사했었는데 아무래도 꼬지집 같은 경우는 뭐 이 차, 삼 차, 사 차로 오다 보니까 시간 제한이 없, 없을 때는 뭐 새벽에 또 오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왔기 때문에 괜찮았습니다. 뭐 계속 단골들도 유지되고 그런 부분에서 괜찮았었는데 뭐 시간 제한 걸리고 코로나 때부터 점점점 이게 더 타격을 입게 됐죠. 아무래도 꼬지라는 메뉴 자체가 흔하게 찾는 그런 메뉴도 아니고 배달을 시작했을 때도 꼬지 같은 경우는 배달하기가 조금 많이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. 뭐 아무리 제가 열심히 구워서 보낸다 한들 금방 식어버리면 꼬지 같은 경우 맛이 확 달라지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힘들었죠. 떡볶이집으로 바꾸면서 매출은 조금 올랐습니다. 근데 아직은 제가 원하는 그런 목표 매출치를 달성하기는 아직 무리가 있고, 그래서 점차점차 해나가려고 준비하고 있고, 지금 또 뭐 새로운 메뉴 개발이나 또 앞으로 제가 홍보하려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떡볶이가 일 위 한다고 한들 제 가게가 일 위가 아니듯이, 왜냐면 대형 프랜차이즈는 솔직히 개인 브랜드로는 이기기가 한계가 있습니다. 일단 광고성 부분에서 그쪽은 어, 어마무시한 금액을 투여하지만 저희 같은 개인 브랜드에서 광고를 하기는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. 그 홍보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래서 그걸 꾸준히 하기는, 개인이 하기에는 조금 힘든 편이죠. 그래서 떡볶이가 일 위 한다고 해도 제가 일 위가 되기 힘든 것처럼 한창 제한 걸렸을 때 낮장사도 해보려고 했었는데 솔직히 개발이란 게 또 쉽지 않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때는 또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제한이 걸려 있다 보니까 더 힘들었습니다. 만약에 제 개인 브랜드면 어떻게든 다른 걸 했었을 텐데 이 제약이 프랜차이즈라는 게 걸려 있다 보니까 그래서 올해 삼월에 이게 떡볶이집으로 바꾸게 된 거예요. 왜냐하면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다 계약 기간이 물려 있습니다. 뭐 일 년이나 이 년 이게 계약 기간을 준수해야 되는데 원래 유월 달까지가 계약 기간이었지만 코로나 때문에 힘든 걸 알고 뭐 위약금이나 이런 거 안 물리다 보니까 그때 빠르게 그냥 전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하고 끝내고 떡볶이집을 바꾸게 된 거죠. 그래서 떡볶이집을 시작하고 낮에도 뭐 주먹밥이나 이런 게 팔기 때문에 시작했었는데 아무래도 일단 일반적으로 낮에 떡볶이를 많이 먹지는 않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좀 한계가 있어가지고 낮은 포기하고 저녁 위주로 하면서 생활하고 있습니다. 고정 수입을 만들려고 뭐 한 달에 뭐 백에서 이백만 원이라도 벌어도 된다 싶은 생각으로 부업으로 여기 프랜차이즈 맥주집을 차리게 되었습니다. 그때 차리게 된 것도 제 나름대로 잘 차렸다 생각했었는데 코로나라는 게 맞아서 잘 안 됐던 거고, 공인중개사를 지금 하면서 저녁에는 떡볶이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힘든 점이 없지 않죠. 그래도 뭐 여기 나왔을 때도 뭐 여섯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여덟 시간 운영하고, 뭐 공인중개사도 오전부터 나와가지고 오후까지 하다가 나와서 하면 쉽지는 않습니다. 얀센 맞고 힘들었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유동적으로 일할 수 있는 제 브랜드다 보니까 조금은 좀 낫습니다. 뭐 진짜 힘들다 싶으면 뭐 공인중개사를 좀 쉬거나 아니면 가게 나왔을 때 직원을 좀 열심히 좀 해달라 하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정부 대출 저이자로 하다 보니까 좀 저희들한테 좀 큰 도움이 됐긴 했었는데 일단은 지원금 자체는 뭐 받긴 받았습니다. 일 차, 이 차, 삼 차, 사 차 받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하고 싶은 게 있, 있다면 솔직히 낮 장사 하시는 분들과 저녁 장사 하시는 분들을 차등으로 지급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낮에 충분히 매출을 다 올리시는 분들도 그 정도 돈을 받는 거면 저희 같은 경우는 아예 저녁 장사를 못 하는데 그때 지원금 받아봐야 월세 한 번 내면 끝나는 겁니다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는 엄청 타격을 많이 입었었거든요. 그때 뭐 삼백만 원, 이백만 원, 뭐 백만 원 준다 해도 월세 한 번 내면 끝내는 건데 그런 지원금을 받으면서 뭔가 좀 차등적인 지별을 안 하고 더 힘든 상황을 겪는 사람도 많, 많지 않겠습니까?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잘 대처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죠. 아무래도 시간적인 부분은 지금 뭐 열두 시로 풀리고 뭐 칠월부터는 희망이지만 다 풀릴 거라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또 백신 맞는 분도 많아, 많아지시고 하면 훨씬 나아지는데, 개인적인 조그만 소규모 가게 같은 경우는 인건비 내기가 솔직히 기본 시급 자체가 뭐 점점 오르지 않습니까? 계속 오르는 데에 비해서 솔직히 매출도 그만큼 많이 오르고 이러면 좋겠지만 그만큼 또 원자재 가격도 계속 올라갑니다. 뭐 그렇다고 세금을 많이 감면해 주는 것도 아니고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인건비를 썼을 경우에 뭐 지원자한테 저희가 최저시급을 어느 정도는 조율해 줬으면 좋겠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월 매출 몇, 몇백 이하는 뭐 어느 정도 시급 정도는 협의가 가능하다, 이런 식으로 완전 뭐 정해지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게 좀 조율된다면 저희도 뭐 한 명 쓸 거 두 명 더 써가지고 좀 더 이거를 활성화시킬 수도 있는 바-, 방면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항상 저희끼리 얘기합니다. 버티, 버티면 이긴다고. 계속 버텼죠. 그래서 저희는 다 그냥 항상 버팁니다. 지금은 뭐 적자 안 보는 것만으로 해도 우리는 잘 버티고 있는 거다, 이런 식으로 뭐 합리화죠. 솔직히 돈 벌려고 하는 건데 버티려고 장사를 하는 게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이게 버티게 되는 그런 기간이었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더 잘 되기 위해서 더 노력하고 좀 더 잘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죠. 지금 저처럼 자영업 하시는 분들, 뭐 나이를 거론하고 모든 분들이 잘 버티어서 좀 경제가 활성화돼서 다 같이 웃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웃으면서 희망적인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래도.